안녕하세요. 에테나코인 홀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이 점 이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에테나코인 전일 상승의 추세를 이어나가주는 모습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 추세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하락 반전이 뭐 나와서 다시 한번 꺾이는 상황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제가 확실하게 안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 전 밑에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찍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이 상황 에테나코인이 상승을 위해서 쓰리바닥을 찍고 돌려나가는 모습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모습 가져가고 있죠. 자, 팔백 원 중반대에서 매물대를 굉장히 강하게 형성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아주 이쁜 차트 만들고 돌려나가려고 하는 그런 차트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승 결론부터 말씀드려야겠죠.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당장 이 고점의 가격, 자, 고점이 천백칠십이 원이기 때문에 고점의 가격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하지만 우리 이 고점 잠깐 바라보고 매매하실 거 아니잖아요. 중요한 건 이 고점을 돌파할 때 천백칠십 원 정도를 돌파를 할 때 이렇게 올라가다가 마지막에 신세계로 다시 나아가는 요 타점에서 제대로 된 돌파 매매 진입은 하셔야 되고요. 그 전에 올라가다가 그저 올라만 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올라갈 때 보세요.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잖아요. 내려갈 때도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하고 어때요? 내리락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눌림목 타점 한번 나올 때 매수를 하셔야지 추격 매수, 양봉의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대로 된 타점에서 눌러줄 때 그 다음에 돌려서 폭발적인 상승 나와주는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때 매수를 하셔라. 이런 맥점에서 매수하셔야 눌림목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하락에 겁내하셔가지고 손절쳐서 마무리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에테나는 꾸준히 상승하면서 매집을 진행한 코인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폭발적인 상승 만들어낼 지금 준비 과정에 있다라는 거예요. 바닥을 깰 것 같았으면 이미 예전에 이렇게 하락을 했어야 되는데 바닥 따지고 다시 돌려나갈 생각을 한다는 건 결국은 이 그림을 이쁘게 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왜 그림을 이쁘게 지금 그리고 있을까요? 바로 이벤트가 지금 앞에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물량 자꾸 모으려고 저점에서 흔들기 하면서 바닥 다지기를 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벤트가 뭐냐? 바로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lockup 해제 자체만 해도 정말 코인러들에게 어마어마한 축제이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lockup 해제되기 전 우리도 저가에서부터 매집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lockup이 해제된과 동시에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니라 매도를 언제든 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써서 폭발적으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당겨 올리는데요. 이 가격 상승을 하고 난 다음 최종 목표가에 한 방의 물량을 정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패대기가 나오는 차트, 이런 차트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lockup 해제 전에 이미 매집을 물량을 확실하게 하고 난 뒤, 그 다음 상승 이후 최고점에 매도해서 저점 매수, 고점 매도, 돈을 버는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확실한 건 lockup 해제가 아직 안 됐고 lockup 해제 일정 잡혀있기 때문에 이 lockup 해제 일정 하나만 알아도 돈 벌 수 있는 매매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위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육칠사삼 육구팔칠 번으로 숫자 칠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문에다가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눌림목 타점마다 최저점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가격과 함께 최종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서 일정 공유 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 오픈해서 영상에서 남겨드렸더니 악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영상만 쏙 보고 나가는 분들 때문에 정작 우리 구독자분들이 돈을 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찐 구독자분들만 제대로 한번 상승 맛보실 수 있게 돈 벌 수 있는 그런 매매 할 건데요. 선착순 백 분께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문자 발빠르게 보내셔서 일정 공유 받아가신 다음에 미리미리 매집을 같이 해서 제대로 된 가격대에 매도하여 수익 보는 매매 마무리 하셔야죠. 자, 올 한 해 농사 제대로 지어서 경제적으로 자유를 누리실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코인닥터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